안녕하세요. 밥상머리 제작자 아이로에듀 CEO 김정준입니다. 저희가 지금 밥상머리TV에서 심선민 작가님과 함께 그림책 심리코칭, 그림책 육아, 길잡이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데, 심선민 작가님 한번 모시고 지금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고 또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말씀 나눠보도록 할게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심선민 작가입니다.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0세부터 7세 그림책 육아의 모든 것 하고 또 최근에 그림책으로 시작하는 마음 공부 두 권을 출간을 했고요. 저는 지금 15년 정도 독서 지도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공부방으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은 부모교육 강의라던가 그림책이라던가 미술 같은 예술 매체를 활용을 해서 심리와 관련된 그런 다양한 강좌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한국 강사 교육인 협회라고 하는 새로운 협회를 설립을 하게 됐고 또 대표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심선민 작가님께서 또 이번에 한국강사교육인협회라는 새로운 법인을 설립하셨는데 어떤 일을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은 5개 과정을 개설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그림책 심리 코칭 지도사, 하브루타 지도사, 창의책놀이 지도사, 동화요리 지도사, 부모교육 지도사 이렇게 해서 교육을 할 수 있는 분들을 좀 양성하는 일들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민간자격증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경력이 단절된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좀 새로운 기회도 드리고 새로운 분야나 이런 데 진출할 수 있도록 도움이 조금이라도 <laughs> 됐으면 하는 마음에 시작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잘 돼야 되겠죠? <laughs>
작가님께서는 15년 동안 독서 지도사 활동하시면서 책도 출간하시고 독서 지도에 관한 많은 업적들을 이루신 것 같은데, 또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또 새롭게 이런 한국강사교육인협회라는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아직은 그렇게 업적을 <laughs> 이룬 것 같지는 않고요.
<laughs>
욕심일 수도 있는데 저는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올라가려고 자꾸 목표를 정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쩔 때는 그런 제 모습이 너무 욕심을 부리나 그런 생각을 사실 할 때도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목표가 있다 보니까 새롭게 또 사업을 시작하고 또 이렇게 강사 양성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이 협회를 만들게 된 목적은 뭐였냐면은 이제 저 역시도 그동안 이제 강의를 다니면서 좀 불합리한 부분들도 있었고, 아, 좀 이런 거는 개선되면 참 좋겠다라는 것들도 굉장히 많았고, 제대로 된 교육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우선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선생님들이 어쨌든간 현장에서 담당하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선생님들 스스로도 커뮤니티라던가 잘 되어 있는 단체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니즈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격이 될까 <laughs> 그런 생각도 물론 가끔 하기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한 15년 정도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laughs> 용기를 냈던 것 같고,
이루고자 하시는 사회적 목표와 비전이 있다면?
한국강사교육인협회는 경력 단절되신 그런 분들한테 새로운 어떤 일이라던가 그런 기회도 드리고 싶고, 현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많은 강사분들이 조금 더 나은 교육과 체계적인 어떤 시스템 안에서 좀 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아직은 정말 미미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좀 시간이 흘러가면서 조금 더 잘 구축이 돼서 강사분들이라던가 교육 현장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내실이 있는 그런 교육기관으로 성장을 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예, 작가님하고 저랑 이렇게 같이 일을 하다 보면 저도 바쁜 사람이지만 작가님은 저보다 더 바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어떻게 하면 그렇게 일들을 실수 없이 척척 진행하고 계시는지 참 시간 관리 비법에 대해서 좀 궁금할 때가 많아요.
저만의 시간 관리 비법은 불필요한 일들에 에너지 쓰는 거 좀 줄이자. 사람을 만나는 거라던가 SNS라던가 우선순위를 정하려고 하는 편이고, 타인이 봤을 땐 조금 너무 차갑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우선순위에 맞게 불필요한 것들을 좀 버리려고 <laughs> 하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작가님께서는 굉장히 많이 독서를 하고 계시는데 어린이 책뿐만 아니라 어른 책들 이르기까지 그 바쁜 가정 가운데서도 어떻게 책들을 읽고 계시는지.
참 때로는 버겁기도 한데 저한테 굉장히 감사하다고 생각되는 독서하는 습관이 아침 시간하고 잠자기 전 시간을 좀 활용하는 편이에요. 거기서 하나 중요한 거는 인풋하는 것도 중요한데 아웃풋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을 내가 한 단락도 좋고 한 문장이라도 읽었을 때 내 걸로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기록하는 습관을 갖고 있어요.
네, 작가님하고 저랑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저랑 하시면서 좀 어려운 점도 많았을 것 같아요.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었을 것 같고 좀 허심탄회하게 좀 소회를 말씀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어려운 거 전혀 없었고요. 왜냐면 저희 집에서 혼자서도 <laughs> 찍었었잖아요, 유튜브를.
그렇죠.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우리 대표님이랑 호흡을 맞춰가면서 처음엔 좀 어색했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랬죠. 네, 로봇처럼 저도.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또 잘 맞고 또 굉장히 유쾌하시고 재밌게 잘 촬영했던 것 같아요.
제가 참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협회하고 또 우리 이제 밥상머리TV랑 협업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함께 협업해서 시너지를 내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그럼요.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지금까지 그림책으로 시작하는 마음공부의 저자이시자 한국강사교육인협회의 대표이신 심선민 작가님 모시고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앞으로도 심 작가님 더 활기찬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